화요일인 오늘은 아침부터 비가 차츰 그치기 시작해 오후부터는 점차 맑은 하늘을 볼 수 있겠습니다. 다만 낮부터는 찬 공기가 밀려오면서 쌀쌀한 날씨가 이어질 텐데요. 감기 걸리지 않도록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자세한 오늘 날씨 살펴보시죠. 오늘은 저기압의 영향에서 차차 벗어나 중국 북부지방에서 확장하는 고기압의 영향을 받겠습니다. 전국 대부분 지역에 내리는 비는 대부분 그쳤지만 오전까지 경기 동부와 강원 내륙 산지, 충청권 내륙, 전북 동부, 경북 북부 내륙에는 약하게 비가 이어지는 곳이 있겠는데요. 오늘 낮 기온은 13도에서 22도 분포를 보이겠지만 바람도 강하게 불면서 체감온도는 더욱 낮아 서늘하게 느껴지겠습니다. 제주도와 해안을 중심으로 바람이 초속 10m로 강하게 불고 있습니다. 남부 내륙과 강원 산지에도 바람이 다소 강하게 부니까요. 시설물 점검 철저히 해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대부분 해상에서는 바람이 강하게 불고 물결이 3에서 4m, 동해 먼바다에는 최대 5m까지 매우 높게 일겠으니 항해나 조업하는 선박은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당분간 대체로 맑은 날씨가 이어지겠는데요. 수요일인 내일 강원 영동과 경상 동해안에는 새벽부터 아침 사이 빗방울이 떨어지는 곳이 있겠습니다. 또 금요일에는 서울과 강원 영서 지역에 또 한 차례 봄비가 내리겠고요. 주말에는 대체로 맑은 날씨가 이어질 것으로 전망됩니다. 비가 지나고 점차 찬바람이 강하게 불면서 내일 아침 기온은 더 쌀쌀하겠습니다. 급격한 기온 변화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웨더뉴스 오늘의 날씨였습니다.